원장님께서 건강한 식단으로 채식을 추천해 주셨는데 채식을 하려고 할 때 그냥 야채, 채소 사다가 먹으면 되는 건가요? 시간은 어떻게 뭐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요리해야 되고 뭐 이렇게 그 방법을 좀.
우리가 이제 채식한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 두 가지를 걱정해요. 첫째는 어, 배고프지 않을까? 두 번째 맛없지 않을까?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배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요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먹는 데 방법이 있는 거죠. 요리하는 방법이라 그랬을 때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날걸로 먹거나 쪄서 먹거나 굽거나 튀겨서 먹거나. 맛으로 따지면 굽거나 튀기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날걸로 먹는 게 제일 맛없습니다. 그런데 건강적으로 얘기하면 거꾸로예요. 나는 그냥 이렇게 그냥 뭐 그래서 막 그 생각 안 할래? 그러면 맨날 굽고 튀겨 먹, 먹, 나는 적어도 날걸로 먹거나 그렇지 않으면 생선을 먹더라도 굽지 말고 삶아서 먹자는 주장이죠.
음.
요리하는 방법에 있어 가지고는 항상 굽거나 튀기면은 그 자체에서, 안 그러면은 그게 어 연기가 나면서 거기서 생기는 어떤 발암 물질들 그런 게 있으니까 요리 방법에 있어 가지고 그건 조금 간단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먹는 어, 시간 문제인데, 사람의 몸은 기계입니다. 그러면 이 기계를 움직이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음식을 습득을 하면은 이 기계가 탄수화물이 됐든 지방이 됐든 단백질이 됐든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어, 이게 재료를 해서 이 공장을 돌리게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기계를 많이 쓰면은 비그덕거리죠. 그러니까 적게 쓰면 제일 좋습니다. 우리, 우리 적게.
적게? 네, 네, 적게.
예. 그런데 기본적인 기계하고 달라가지고 우리 몸은 자체 내에서 고쳐가면서 이렇게 나아가는 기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우리가 병이 잘 걸리지 않는 거예요. 암세포가 생기더라도 이게 저절로 소멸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우리 몸의 자연치유 능력이 뛰어난데, 채식을 서로 한다 그러더라도 우리 몸에 그렇게 몸에 들어와서 에너지화 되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게 활성산소도 생기고 이런 것들을 우리 몸을 쉬도록 해주면 되는데, 요새는 그게 없이 끊임없이 먹는단 말이에요.
계속.
계속 먹잖아요. 저는 제일 건강의 주범은 저 우리나라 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야식.
야식. 적어도 우리 몸 자체가 먹고 나서 쉬도록 하면은 그 다음날 벌떡 일어나 가지고 우리 몸도 움직이고 정신도 움직이고 하도록 해야 되는데, 밤새 먹는 거예요. 자기는 일하고 피곤하다 그러고 이제 자면서 야식을 듬뿍 먹고 자버리면은 자기 몸은 밤새도록 일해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저녁에 야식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몸이 굉장히 무거울 겁니다.
오히려 몸을 비우고 소화가 쉬운 육식보다도 채식을 한 경우에 아침에 일어나 보면은 월등하게 느낍니다. 몸이 돼가지고. 저녁에 우리 몸이 좀 쉬어줄 수 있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채식을 하더라도 아까 얘기하듯이 우리 몸 자체가 우리 몸 안에 들어있는 환경 호르몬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대변으로 나온다 그랬는데, 그거는 우리 몸에 밤새도록 좀 쉬도록 해줬다가 적어도 우리 몸이 아침에 대해서 활동을 할 때 채소도 먹고 올리브오일도 먹고 음식을 먹었을 때 그것들이 다 배출이 되는데, 그냥 밤새도록 일하도록 야식을 먹고 일하도록 만들어 두면은 밤새 그냥 찔끔찔끔 그냥 이렇게 나와 돌면서 우리 몸을 괴롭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몸도 찌뿌듯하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는 밤엔 먹지 마라.
밤에.
네, 먹지 마라. 채식을 아무리 하더라도 그런 시간을, 몸이 쉬는 시간을 지켜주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거, 그것을 꼭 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자기 전 몇 시간 뭐 이런 게 있나요? 아니면 그러니까 저녁을 먹긴 먹었는데 좀 늦게 먹는.
지금도 잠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열여섯 시간 어, 단식을 하거든요. 그런데 열두 시간 정도는 좀 쉬도록, 예를 들면은 저녁에 우리가 이제 여덟 시에 먹는다 그러면 아침까지는 좀 먹는 걸 쉬도록 해주면은 좋고요. 그리고 삶의 패턴이 있지 않습니까? 직장 생활 하는 사람들은 그럼, 아니 우리들은 그럼 밤에도 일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 해야죠. 그럼 이제 밤참도 먹어야죠. 먹는데 예를 들면 열두 시에 그렇게 먹었다 그러면은 아침을 먹지 말자는 거죠.
아,
아침에 생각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그럼 또 아주 아침에 대한 굉장히 이제 맹신이 있어가지고 뭔가라도 이게 좀 배를 채워야 된 해독 주스를 먹고 뭐 미숫가루를 먹고 이러는데 배가 안 고픈데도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물 한 잔 먹고 그냥 점심 때 먹어버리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조금 몸이 쉬는 시간을, 텀을 좀 길게, 거기서 더 나아가서 나는 열여섯 시간 하는 이유가 해봤더니 저녁에 여섯 시에 먹고 그 다음 날 아침은 안 먹고 점심 열두 시에 먹는 거예요. 처음에 조금만 힘든데 입이 사실은 궁금하지 배가 고프진 않아요. 요새 이제 간헐적 단식이라고 많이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것도 건강의 한 방법이기 때문에 환경 호르몬 배출하는 데는 채식하고 더불어 가지고 몸을 쉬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론입니다.
음. 아, 네. 간헐적 단식. 그리고 근데 채식할 때 유기농 먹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도 약간 걱정되잖아요.
그렇죠. 이 책의 핵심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이제 건강한 음식 그러면은, 어이, 그거 뭐 그냥 유기농 음식만, 유기농만 구해서 먹으면 안 되냐 이러는데, 어, 미국 유럽에서 연구를 많이 했었습니다. 했는데 단순히, 어, 유기농이 해로운가 안 해로운가, 그 다음에 영양분이 많은가 안 많은가 대규모 연구를 했더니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이천십 년도에 했는데, 어, 결론은 이거예요. 돈 들인 만큼은 그렇게 영양분의 차이는 없다.
그리고 많이 나쁘냐 그랬을 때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한편으로 이제 농약이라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막 디디티고 굉장히 독한 농약을 생각하지만은 우리나라에 적어도 한 천이백 개 정도 되는 이제 농약이 여러 가지들이 있으면은 네 가지로 나눕니다. 그런데 사람한테 농산물에 쓰는 거는 저독성이에요. 저독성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에 해당되는데 시간이 지나고 바람에 의해서 햇빛에 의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사-, 없어지는 겁니다.
음.
그래서 굳이 돈이 없는데 관행농법이라 그러죠. 농약을 조금 친 거에 대해 가지고 그거는 우리가 와서 조금만 씻기만 씻고 그러면은 그게, 어, 괜찮은데 그걸 굳이 그렇게 어, 돈, 돈이 있으면은 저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
차라리 그래서 그걸 피한다 그러면은, 어, 세 가지만 조심하면 됩니다. 첫째는 제철 음식 먹으면, 제철 농산물 먹으면은 그렇게 약에 대해 가지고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아무리 좋은 농산물이라 그러더라도 수입한 거는, 어, 뭔가 조처를 하겠죠. 그러니까 국내 것만 쓰면 되죠.
아, 제철 국내.
그, 예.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는 이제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만큼 냉장고가 큰 나라가 없습니다. 엄청 큽니다. 이 좁은 나라에 밖에 나가면은 채소는 십 분 내로 어디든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냉장고를 뒤지면은 일 년, 이 년 된 것들이 부지기수로 나옵니다. 그래서 적어도 아무리 좋은 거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더라도 영양 플러스 모든 게 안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라리 나는 돈도 그러면은 차라리 덜 드니까 냉장고 줄이자, 없애자.
아, 네.
대신에 가까운 데서 있는데 편안한 데 가서 그냥 조그만한 데서라도 사 먹는 게 영양적으로든 뭐든 훨씬 더 건강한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laughs> 넣지 말고.
완전 냉동, 냉동으로 돼 있죠?
그쵸. 냉장고에 항상 보면 몇 년 전 것들이 막 들어가 있는데 그런 거 말고
아, 저는 대형마트에 가면은, 어, 놀라요. 그렇게 이제 미국이나 그런 나라 같이 큰 나라가 아닌데도 어마어마하게 재어가지고 가는 것들 보면은, 야, 저것들을 과연 아마 까-, 까먹고 안 먹는 것도 굉장히 많을 것 같고.
냉장고 안에 <laughs> 네.
예.
세 가지 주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유기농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환경 호르몬 측면에 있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건강할 거냐, 요것만을 좀 생각하자는 거죠.
음, 그러시군요.